나른한 오후 심심한 피카. 장난칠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네요. 납작한 자세로 있다가 우다다! 피카야, 깜짝 놀랬잖아. 피카야, 오늘은 뭐하고 놀까? 오늘은 이 장난감으로 놀아줄 거예요. 피카가 좋아하는 양모볼이 세 개나 있어요. 정신없이 가지고 놀 수 있겠지? 피카야, 같이 놀자. 잠시 후 피카가 나타나서 양모볼을 가지고 놀기 시작했어요. 어디 한번 잘 잡아봐. 양모볼에 깃털도 붙어 있어서 더 신난 피카. 이번에는 빙글빙글 돌려줄까? 끝까지 집중하며 잘 가지고 노는 피카. 바닥에 뒹굴뒹굴하며 양모볼을 잡으려고 애쓰네요. 드디어 잡아본 양모볼. 피카 높이에 맞게 낮춰주니 더 잡으려고 난리 났네요. 양모볼이 세 개나 돼서 만만치 않을 거야. 잡기 쉬운 맨끝 양모볼을 집중 공격하네요. 한참 동안 장난치며 시간을 보내는 피카. 귀여운 모습에 한참을 바라보게 되네요. 피카도 지루하지 않고 즐겁지? 심심할 땐 언제든 놀아줄게. 여러분들도 언제든 피카 보러 놀러와 주세요.